두 개나 남았어? 야, 왜 이렇게 많이 남았어? 우선 5층 걸 뺀 것 같거든요? 5층 걸 뺐네. 엄마, 지금 여긴데. 지금 내가 어디 있냐? 여기 있단 말이야. 그러면은, 여기를 다시 돌아가야겠네? 여기로. 그러니까 선조가 쟨데. 그러니까 내가 여기 있잖아. 그럼 여기 다시 와가지고 요쯤에 다시 와야겠네? 와가지고 뭐 여기를 타든가 뭐 하든가 해야겠네? Oh my God. 가보자. 나 이거 해볼래. 나 이제 해볼래. 간다. 간다, 간다. 나 갈 거야. 나 간다. 나 간다. 나 진짜 간다. 윤도라 비켜. 간다. 오! 호! 이요! 끼요! 아, 楽しい! 유후! 楽しい! 유후! 어우, 楽し한데? 재밌네. 이제 여기를 구해야 된다는 거죠? 여기. 여기, 여기. 여긴가? 여기 레일 같은데? 여긴가? 여거 다, 무슨 지도상 여기 같은데? 근데 4층인데 여거가? 보면 내려가는 것 같은데? 내려가죠? 내려가는데? 얘가, 아, 오케이! 그러면, 아, 아닌 것 같은데? 제발 기다려봐. 이게 올라가면은 이득이 전혀 없는데? 그럼 얘는? 에? 우선 윤도라. 윤도라? 너 너네 빠딱빠딱 와, 부르면. 끝까지 걷네? <laughs> 이 새끼 끝까지 걷네? 자, 할 수 있지? 할 수 있을 거야, 믿어, 나. 할 수 있을 거야, 믿어. 나 진짜 너 할 수 있을 거야, 믿어. Let's go! 오케이. 윤돌아, 요쯤. 좋아, 자, 기다려봐. 요쯤. 윤돌아. 윤돌아. 와. 와. 오라고. 아니, 오라고. 오라고. 오라고.
이게 왜 안 되지? 된 것 같은데? 아, 모르겠다. 아, 우선 종이 여기 있구나. 자. 아, 이거 바꾸는 거네. <laughs> 여기서 맞추긴 해야 되네. 윤돌아, 다시 봐봐. 할 수 있을 것 같아. 윤돌아, 할 수 있을 것 같아. 진짜. 아니. 시드큰 고마워. 너무 고마워. 내가 더울까봐 물 뿌려주고 정말 고마운데, 아, 우선 시드큰 차례가 아니야. 자, 고. 그렇지. 이걸 원했어. 그러면 얘로 옮겨서, 그렇지. 자, 타시다. 오차. 가고 이렇게 가로선으로 갈 수 있다. 그죠? 자, 여기 가로선으로 갔어. 왠지 뭐가 있을 것 같아서. 그런데 여기 상자가 있네. 오케이. 상자밖에 없었다. 나는 결말. 와우, 튼튼한 조나니움 방패. 빼자. 오케이. 와우, 굉장한걸. 그러면 <laughs> 잠깐만. 아, 이거 대체 어떻게 가? 번개 신전 사기 좋다고? 나 아직 거기 못 갔잖아. 아직 못 가. 여기인가? 여기 타고 여기 우선 해. 이 꿀 뚫려 있잖아. 뚫려 있는 곳으로 가는 거지. 뚫려 있는 곳 가서 그 다음에 여기서 뭐 여차여차 해가지고 여기로 간다, 이렇게 올라가는 거지. 그치? 좋아. 좋았어. 좋았어. 그림 다 그려졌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됐다. 모든 것이 풀렸다. 진실은 언제나 하나. Let's go. 좋았어. 이 수수께끼는 다 풀렸어. 가자. Let's go. 오케이. 자, 그러면 얘가 여기서 요걸 타야 되니까 그럼 여기네. 2레일이네. 2레일. 여기죠. 여기 레일이죠. 맞나? 그쵸? 여기 레일이죠. 여기죠. 여기죠. 여기. 여기 레일이죠. 근데 아까 타던 데 아닌가? <laughs> 잠깐만. 아, 딴 데구나. 잠깐만. 여기 레일은 어딜 거야? 그럼?
그 여기라면 어디야? 잠깐만. 아, 4층 거? 잠깐만, 나 3층이잖아. 아니, 4층 거네! 아이! <laughs> 아! 4층이었어! 아! 4층이었어! 나 올라갈래! 나 올라갈래! 아씨, 이거, 어떡해, 이거! 아, 4층이었어! 으아! 으아! 4층이다! 으아! <laughs> 4층이다. 괜찮아, 올라가면 돼. 4층으로 올라가면 되지. 올라가면 되지. 자, 이걸로 해서 이걸로 올라가지 않았나? 이거 올라가는 루트잖아. 다시 올라가. 다시 올라가. 다시 올라가. 여기가 이제 올라가고 있어. 올라가고 있어. 이 4층이야, 여기가. 4층이거든요. 이 4층이에요. 자, 이제 4층. 여기 4층이야. 여기 4층이고, 4층이고, 그러면, 4층이야. 그러면, 여기를 타고 가야 돼, 여기. 여기, 여기. 요거. 그러면, 여기를 다시 타야 된다 라는 느낌스. 그러면, 다시 타고, 자, 한번 해봅시다. 자, 이제 다시 이거 분해, 올라가, 이거 뭐 서핑으로 가셔도 되긴 하지만, 어쨌든 분해해서, 자, 와, 이씨. 빡세네? 너무 빡세요, 지금. 너무 빡셉니다. 자, 빡셉니다, 지금 현재. 너무 빡센 경험을 하고 있어요. 자, 우선은 선풍기 빼고, 여기다가 이제 붙입니다. 잠깐 붙여요. 자, 붙이고. 자, 좋아요. 자, 붙이고 있어. 딱 붙여가지고 하고 있어요. 자, 붙여. 됐어. 오케이. 좋았어. 이제 걸어. 걸어. 이제 여기서 살짝 옆 붙어. 아니, 그거 붙어. 아, 그치. 그래서 걸어. 오케이. 자, 올라가. 올라가. 그렇지. 아니, 올라가. 그렇지. 자, 그 다음에 let's go. 자, 지금 현재로서 지금 가고 있어요. 올라가고 있어요. 자, 딴 데로 가고 있습니다. 딴 데 가고 있어요. 가고 있어요. 지금 가고 있습니다. 슉슉 가고 있어요. 지금 가고 있어요. 5층으로 가긴 가고 있는 것 같긴 한데, 우선 가자. 우선 가자. 우선 가요. 우선 가. 가서. 자, 이제 왔어. 왔어. 그럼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 자, 여기서, 여기로 가야 돼. 그러면 좀 멍청한 상상을 좀 해볼까? <laughs> 너무 무모한. 자, 우선은 여기를 어떻게 넘어갈지는 모르겠어. 그쵸? 넘어갈지 모르겠죠? 이거 다 덮여서. 근데 지금 이거 젤다 등반이 가능합니다. 그러면 미션 임파서블 미션 임파서블의 빙의에서 여기로 타고 간다면? Let's go. 간다. 톰 크루즈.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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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와, 태초 말이야. 야, 저장 안 되냐? <laughs> 저장 안 돼 있냐? 아, 장소도 똑같아, 심지어. <laughs> 아, 맞다. 로켓 있었지? <laughs> 아, 그러네! 로켓 있었네. 아, 그러네? 나 왜 로켓 생각 못했지? 나에게 깨달음을 얻게 해주다니. 당신은 대단한 사람이야. 로켓이 있었네. 로켓 꺼내. 한 두 개 꺼내. 그 다음에 첫 번째 방패에다가 스크랩 빌더! 다음. 그 다음에 아, 옆에도 있긴 한데 세 개 하려고, 세 개. 아, 설마 그거 두 개 있는, 아니겠지? 세 개 만들려고 한 건데 설마 두 개 있거나 그런 건지 아니겠지? 아, 많구나. <laughs> 맞네. 아, 너무 많다. 야, 많은데? 와우. <laughs> 와, 많다. 너무 많구나. 많네. <laughs> 너무 많다. 아, 세 개 있었네. 딱 코네. 그러네. 딱 코로 세 개 있네. 그러네. 가자! 어쨌든 가자. Let's go. 자, 우선은, 지금 여기가, 약간 여기쯤에. 여기, 어디로, 위로 올라갈 수 있는 데가 지금 한 요쯤으로 올라가면 되려나? 요쯤이면 되겠지? 요쯤? 요쯤이면 되겠죠? 가자. 가보자. 우야! 아, 잠깐만, 아씨. 발이 없네? 잠깐만, 어? 잠깐만, 기다려. 아, 자, 잠깐, 불러와. 잠깐만. 잠깐만. 불러와. 불러와. 불러와!
나 힘들어. <laughs> 야호! 무슨 일이 있었지? 잠깐, 진도 한번 봐보자. 됐어. 야호! 무슨 일이 있었죠? <laughs> 와, 마침 로켓이 3개 있어. 3개를 써가지고 올라가야 될 것 같아. <laughs> 와, 3개를 써가지고 올라가야 될 것 같은걸? <laughs> 와타시 유메오 미탄다요. 왜 리제로의 스바루가 왜 제정신이 아닌지 난 알 것 같아. <laughs> 왜 리제로의 스바루가, 리제로 주인공의 스바루가 왜 제정신이 아닌 건지 조금 알 것 같아. 신중하게 가자. 됐어. 그리고 여기서 저장을 해. <laughs> 저장을 해. 3로켓 저장. 아, 왜 이렇게 힘드냐, 나. <laughs> 나 왜 이렇게 힘들지? 나 너무 힘들어. 자, 어디로 이렇게 가야 될지 모르겠네, 이게. 잠깐만. 지금 이거를 어떻게 가야 될까? 이쪽? 요 끝에. Let's go. 아, 뭐야? 네. <laughs> 여기가 아닌 것 같아요. 네, 여기가 아니네요. 좋아요. 불러오면 돼요. 네. 윤돌이를 위해서 이렇게까지 해야 돼. 내 말이. 아, 나 시드쿤이나 튤리는 대충 이해는 갔거든? 아니, 근데 우선 윤돌이도 뭐 피해자긴 해. 피해자는 맞아. 윤돌이 피해자긴 한데, 피해자긴 한데, 이상하게 나 윤돌이에게 왜 이렇게 정이 안 가냐? 여기. 딱 위치. 완벽. 뭐야? 깜짝이야. 아이씨, 깜짝이야. 어이, 깜짝이야. 뭐야, 이 새끼야. 너 뭔데? 야, 너 뭔데, 이 새끼야. 처음부터 이랬어야 했었다. 뭐야, 이건. 조나니움 대검. 조나니움 대검은 또 처음 보네. 근데 지금 버릴 만한 게 활용머리 곤봉 정도? 그 다음에 전기톱.
잡아. 스크래빌더! 29 괜찮다. 자, 그 다음에 요거죠? 요거지? 이거지? 이거지? 이거다! 그쵸? 그쵸? 여기 쭉 해서 내려가서 여기 딱 도착하기? 오케이, good. Let's go! 뚜시! 이 자식이! 아, 차 안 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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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한문철샷! 왔어, 지금. 오긴 왔거든? 아마 내 생각에 좀 더 올라가야 될 것 같은 느낌이 좀 들긴 하거든요? 오긴 왔어. 왔거든? 그래, 4층인 것 같네. 4층으로 내려가야 되네? 그죠? 설마 이거 맞춰서 빼앗게. 아, 잠깐만, 기다려봐. 나 불안하거든? <laughs> 잠깐만. 나 지금 패러세일 타가지고 여기 내려갈 생각을 하고 있긴 해. 잠깐, 기다려봐. 기다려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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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봐. 저장해. <laughs> 자, 저장해. 저장해봐. 아이씨, 요거, 아, 여기 너무 어렵다. 자, 막혔다. 막혀있네. 그럼 여기서 딱, 여기 안착. 안착. 자, 윤돌이를 기다려. 윤돌아! 윤돌아! 윤돌이가 안 와. 윤돌아! 윤돌아! 윤돌아, 어디? 여기 징 있다. 이게 웬 행제? <laughs> 아니, 잠깐만, 여기 징 있잖아. 아니, <laughs> 여기 뭐, 아니! 아니! 야, 뭐, 뒷검지, 야, 뒷검지 치다가 쥐 잡았다, 야. 야, 뒷검지 치다가 쥐 잡았는데? 자, 윤돌아, let's go. 와, 뒷검지 치다가 거의 쥐 잡은 격인데? 왜 내 옆에 있냐? 아니, 야. 자. 아니, 야, 왜 이래, 왜 이래, 아, 왜 이래, 왜 이래? 왜 그래? 뭐가 불만이야, 너?
아, 이거 어떻게 쳐야 될까? 도축했게 하면 안 되고, 그죠? 그럼 얘를 징 쪽으로 쳐야긴 해야 될 것 같아. 잠깐만, 기다려봐. 아니, 합치는 게 아니고 얘를 이렇게 잠깐, 여기를 이렇게 이렇게. 아, 생각보다 그렇게 안 되네. 제가 징 쪽으로 받칠 게 없어요. 우선 이렇게 한번 해보자. 자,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아, 씨, 까비. 너무 까비한데? 기다려봐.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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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이랬어. 안 그래도 그거 쓰려고 했지. 간다. 헛! 하이에로펀트 그린! 자, 하나. 오케이. 다시 한번. 헛! 하이에로펀트 그린! 아, 잠깐만! <laughs> 만들다가 사망. 만들다가 사망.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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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벽하다. 야, 진짜 완벽하다. 여기서. 자, 여기서 올려. 간다. 길을 트거라. 아씨, 하나 까비. 잠깐만, 잠깐만. 짧은 거 하나. 짧은 거 하나. 짧은 거 하나, 짧은. 아, 이거 안 예쁘게 나오는데? 잠깐만 기다려봐. 안 예쁘게 나온다. 좀만. 아예 1절 만들어봐. 안 예쁘게 나온다. 오케이. 됐다. 이 정도면 됐다. 하나, 다리를 놓아라! 됐다! 와! <laughs> 윤돌, 너를 위한 길이다. 윤돌! 준비는 됐느냐? 간다, 너를 위한 길! 야호!
もう少しゴロ。 あと一つゴロ。
아, 오케이. 오케이, 모스코시. 아마 여기 깨야 될 것 같거든, 내 생각에. 기다려봐. 넌 뒤졌다. 넌 뒤졌다. 잠깐, 로봇 소리 나는데? 아, 이거 안 되네. 잠깐만 기다려봐. 좀 더 길게 만들자. 좀 더 길게 만들자. Hierophant Green! 으쌰. 터져 나올 때문에 잡았다고요? 아, 잠깐만. 지금 저 싸가지 없는 녀석이 나 지금 봤는데? 저기요! 죄송한데 저 보셨죠? 봤냐고! 물어보잖아. 물어보잖아. A 뜰 때 잡을 수 있어요. 그 다음에 BGM이 왜 이러냐? 근데 어우, 잠깐만, 나 오, 이제 오, 길다. 길어서 지금 감당을 못하고 있다. 그렇죠. 이 정도면 되지 않을까? 모자랄라나? 아, 모자르네 그래도? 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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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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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전하지 마, 회전하지 마. 왜 회전해, 왜 회전해? 맞을래? 자, 신중하게. 아, 이거 떠질 것 같은데, 이거? 떠질 것 같다. 아니야, 회전. 아. 됐다! 와우! 됐다! 가자! <laughs> 가자! 가자! 아니야, 아니야, 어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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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가자. Let's go! 그렇지! <laughs> <laughs> 이거다! 부메랑 만만세다! 내 생각 이거 나갈 때 쓰는, 내 생각 이거 나갈 때 뽀개야 될 것 같은 느낌이긴 한데. 어딨냐, 징? 1층에 있을 거 아니야? 여기 있다. 오케이. 드디어 보스다. 아, 어디가, 어디가?
行くゴロ。
Let's go.
ゴロゴロ。
오케이.
リンク、全部解錠できたゴロ。
오케이.
これであの扉を開けるはず。さあ、行くゴロ。
가자, 이크고로. 이제 여기서는 편하게 워프 차고. 잠깐, 잠깐. 아이씨. 나 상자에 있는 것도 뒤져봤다. 안돼, 내 상자! 괜찮아. <laughs> 상자 불편하긴 해. 야호, 열렸다. 열렸다고로. 저 붉은 바위를 부수고 어서 젤다님을 구해야 돼. 자, 이제 얘가 진보스라는 거잖아. 가보자.